취업 준비하시느라 마음고생이 많으시죠? 왜 이렇게까지 힘들까라는 의문이 드는 게 당연할 정도로 지금의 채용시장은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구조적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2026년 현재 취업 난이도가 유독 높게 느껴지는 핵심 이유 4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1. 신입 실종과 중고 신입의 습격. 가장 큰 변화는 기업들이 즉시 전력감만 찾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공채의 종말. 정기적으로 대규모 인원을 뽑아 교육시키던 공채가 거의 사라지고 필요한 포지션이 생길 때만 뽑는 수시 채용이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경력 같은 신입 기업은 교육 비용을 줄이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 보니 1, 2년 정도 경력을 쌓고 다시 신입으로 지원하는 중고 신입들이 늘어났고 생신입이 이들과 경쟁하기엔 문턱이 너무 높아졌습니다. 2. AI와 자동화가 뺏어간 진입장벽. 과거 신입사원들이 도맡아 하던 기초적인 리서치, 자료 정리, 단순 코딩, 문서 작성 업무를 이제는 AI가 대신합니다. 엔트리 레벨의 축소. AI 도입으로 적은 인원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되자 기업들은 굳이 신입을 많이 뽑을 필요가 없다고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필수 역량의 상향 평준화. 이제는 디지털 도구나 AI 활용 능력이 우대 사항이 아닌 기본 소양이 되어버렸습니다. 3. 고용시장의 양극화 미스매치. 지표상으로는 고용률이 나쁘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그 내용을 뜯어보면 구직자가 체감하는 현실과 차이가 큽니다. 시니어 중심의 증가. 최근 취업자 수 증가의 상당 부분은 고령층 일자리입니다. 정작 청년층이 선호하는 화이트칼라 IT 대기업 일자리는 줄어들거나 정체된 상태입니다. 고스펙의 저주. 고스트 잡이라 불리는 공고는 올라오지만 실제로 채용은 하지 않는 허수 공고들이 늘어나면서 구직자들의 에너지만 소진시키고 있습니다. 4. 팀 핏과 인재 밀도 중시. 이제는 단순히 스펙이 좋다고 뽑지 않습니다. 2026년 채용 트렌드의 핵심 키워드는 인재 밀도입니다. 까다로운 검증, 채용 실패로 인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기업은 우리 팀 문화에 완벽히 녹아들 수 있는 한 사람을 찾는 데 집중합니다. 면접 횟수가 늘어나고 과제 전형이 복잡해진 이유입니다. 지금의 취업난은 본인의 역량이 부족해서라기보다 채용의 문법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막연한 스펙 쌓기보다는 희망하는 직무의 실질적인 프로젝트 경험이나 AI 활용 능력을 포트폴리오에 녹여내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